그러면 계속해서 보세요. 이 자음은 한국 자음 중에 쌍기역과 비슷해요. 똑같아요. 그러면 따라해보세요. 꺼, 꺼, 꺼. 여기 있는 단어도 해보세요. 까, 까, 까. 까 뜻은 생선입니다. 네, 생선, 까. 여기 옆에 있는 단어도 해보세요. 껌, 껌, 껌. 껌 뜻은 밥입니다. 밥은 껌. 다시 읽어보세요. 꺼, 까, 껌. 잘 썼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자음 보세요. 이 자음은 위에 자음 발음 똑같은데 이름은 까인데 발음은 똑같아요. 꺼, 꺼, 꺼. 근데 까 자음은 뒤에는 모음 이, 에, 에만 결합할 수 있어요. 다른 모음은 안 되고 여기 있는 모음만 이, 에, 에 기억하세요. 그러면 여기 있는 단어도 해보세요. 기, 기, 기. 기 뜻은 사인하다. 사인. 네, 사인하다. 기. 옆에 있는 단어도 해보세요. 겜, 겜, 겜. 겜 뜻은 아이스크림입니다. 아이스크림, 겜. 아이스크림 좋아해요. Thích kem이죠. 네, 그러면 다시 읽어보세요. 꺼, 기, 겜. 잘 썼습니다. 그러면 밑에 자음 계속 보세요. 이 자음은 이름은 뀌예요. 뀌인데 혼자 항상 안 나와요. 항상 모음 우 같이 사용해요. 그래서 발음은 꺼, 쌍기역 똑같아요. 근데 우 있으니까 우 소리도 나요. 그래서 따라해보세요. 구어, 구어, 구어. 여기 있는 단어도 해보세요. 과, 과, 과. 과 뜻은 과일입니다. 과일, 과. 여기 옆에 있는 단어도 해보세요. 꿰, 꿰, 꿰. 꿰 뜻은 고향라는 뜻이에요. 고향, 꿰. 우 있으니까 우 소리도 났죠? 거인데 우 소리도 같이 발음해요. 그러면 다시 해보세요. 귀, 구어, quả, quê. 잘 썼습니다. 여러분 기억하세요. 다 거입니다. 거. 첫 번째 자음 다시 해보세요. 거, cá, cơm, cờ, ký, kem, của, quả, quê. 네, 잘 썼습니다.